지난 금요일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일제히 4% 안팎 급락하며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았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재명 정부의 세제 개편안이 한국 주식시장의 3대 악재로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법인세 인상으로 기업의 숨통을 조이고 증권거래소 거래세 인상으로 투자자의 수익을 가로채며 대주주 양도소득세 기준을 10억 원으로 대폭 낮춰 대규모 매도에 대한 우려를 시장에 퍼뜨렸습니다. 주식시장도 철저히 수요와 공급의 원리로 움직입니다. 대주주들이 세금 폭탄을 피하기 위해 대거 물량을 쏟아내기 시작하면 주식 급락은 불보듯 뻔한 일이고 이는 시장 전체를 흔드는 도화선이 됩니다. 현장파를 외치던 이재명 정부는 결국 말뿐인 구호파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투자자 심리를 외면한 조세 정책은 시장 교란을 넘어 국민 자산과 기업의 미래 가치를 동시에 날려버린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개딸 무서운 줄만 알지 말고 개미 무서운 줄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정부는 즉각 이번 세제 개편안에서 손을 떼고 무너진 시장과의 신뢰 회복에 나서야 합니다. 민주당에도 제안합니다. 양당 교섭단체 간 세제 개편 합의기구를 구성해 세수 안정, 투자 촉진, 그리고 시장 신뢰 회복을 위한 합리적인 논의의 틀을 마련합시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